제주의 자연을 풍경 삼아 세워진 제주 본태박물관. 바로 이곳에서 오늘 모든 셰프가 한자리에 모이는 welcome 파티가 열렸습니다. 속속 모여드는 18인의 국내외 최정상급 셰프들. 이들의 설레는 표정에서 축제에 대한 기대가 느껴집니다.
<laughs> This is my first time in Jeju and my first time in Korea. And I've already been welcomed with open arms. I've always loved Korean food, gochujang, gochugaru, bibimbap. I love cooking with it. But now to come to Jeju and to try the real kimchi, the real octopus.
미식 축제답게 환영의 뜻을 담은 제주의 다양한 향토 음식이 준비되었는데요. 한라산 표고버섯으로 만든 초기 양념구이와 제주 특산물인 전복 요리부터 흑돼지로 만든 산적, 감귤 백김치, 해물 몸전 등 제주도 향토 음식까지 다양합니다. 맛 좋은 제주식 환영 인사에 기다림마저 즐거워 보입니다.
It was very interesting. This is very, very new for me, and I think Jeju ingredients continue to surprise me. Also, your culture and how you eat your dishes.
향토 음식을 통해 제주의 맛과 문화, 역사까지 체험해보는 자리였는데요.
제주도 빙떡이라고 얘기하고요.
김지순 제주 향토 음식 명인이 직접 선보이는 빙떡 시연에도 관심 집중! 어느새 국적을 불문하고 한식의 맛과 재료, 조리법 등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는 교류의 장이 펼쳐졌습니다.
On a white sandy beach of Hawaii, the sound of the ocean soothes my restless soul.
단순하게 생각하는 어떤 제주를 보는 것이 아니라 제주의 먹거리 문화와 또 우리의 식재료를 통해서 오히려 또 해외에 알릴 수 있는 또 좋은 배경이 될 수 있는 행사라고 생각이 들고요. 향후에 우리나라의 어떤 그 식재료라든가 이런 식품을 수출할 수 있고 나아가서 더 큰 의미에서 본다면 진정한 한국 음식의 세계화를 만들어줄 수 있는 교두보의 역할을 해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제주를 배경으로 펼쳐진 미식 축제.
제주도 Food and Wine.
Beautiful 대박.
진짜 이야기는 이제 시작입니다.